네, 안녕하세요. 가을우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어떻게 식단하고 운동하고 휴식하는지에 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진짜 간절하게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제가 대회를 나갔었죠. 진짜 거의 한 28kg 정도 감량을 하고 대회를 나갔었어요. 대회 때 체중이 62kg 정도였는데 저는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근육이 좀 더 많고 더 좋은 몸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대회가 끝난 이후에 좀 더 체중을 올리면서 근육량을 키우는 그런 시기를 가졌습니다. 대회 체중은 지금 62kg였고 현재 체중은 78kg인 상황인데요. 거의 한 16kg 정도가 는 상황입니다. 제가 78kg 정도의 체중으로 머물러 있었던 때가 굉장히 많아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영상 찍을 때 당시도 78kg였고 거의 매해마다 78kg에서 80kg 이 사이 체중을 꼭 한 번씩은 머물고 있었거든요. 확실히 이제 대회에도 나갔다 오고 좀 더 뭔가 운동에 대한 스킬도 늘고 하니까 예전 78kg와는 또 다른 78kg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 새롭게 알게 된 운동 정보 같은 것도 있고요. 진짜 예전보다 조금 더 간절하게 운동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모든 게 맞물려져서 좀 좋은 변화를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운동은 어떻게 하는지, 식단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휴식은 어떻게 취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미나 프리미엄이라는 건강기능식품의 지원을 받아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미나 프리미엄이라는 제품은 나이아신, 셀레늄, 아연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인데요. 영상 후반부에 아미나 프리미엄과 관련된 이벤트도 소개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운동부터 얘기해보자면 제가 가장 큰 변화가 있었죠. 바로 운동 속도를 빠르게 하는 것. 굉장히 느리게 운동하다가 11월, 12월 그때부터 좀 빠르게 하자 생각을 하고 그 이후부터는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평범한 속도로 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 속도는 크게 상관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운동을 하려는 부위에 얼마나 긴장을 가지고 운동하는지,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운동도 그런 변화가 있었는데 분할이 굉장히 저는 변화가 좀 있었어요. 3분할을 사실 주로 하다가 4분할도 잠깐 했었고요. 지금은 아이러니하게 2분할을 하고 있습니다. 2분할을 하는 이유는 제가 무게가 한번 또 낮아지는 시기가 찾아왔기 때문인데요. 운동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자세 같은 게 교정이 되면서 무게가 한번 낮아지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무게가 오르고 또 어떤 것들을 깨닫고 나서 자세가 좀 교정되면서 무게가 낮아지고 이런 시기들이 있는데, 저는 또 이번에 한번 무게가 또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온몸에 좀 힘을 빼고 운동하는 거를 연습하기 위해서예요. 저희가 운동을 할 때 가슴 운동을 예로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너무 가슴에 힘을 주게 되면은 이 가슴이 자연스럽게 늘어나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 운동을 할 때도 팔이나 어깨 같은데 힘을 너무 준 채로 운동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여기가 너무 힘을 준 채로 경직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정작 가슴은 잘 안 늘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밀 때는 굉장히 세게 밀고 받을 때도 일반적인 속도로 내리지만 팔이라든지 어깨라든지 이런 데에 너무 과한 힘을 주기보다는 여기 가슴이 늘어날 수 있도록 내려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몸에 좀 힘을 빼고 운동을 해서 내가 타겟하고 있는 근육이 더 잘 늘어나고 사용될 수 있도록, 그리고 좀 더 고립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시도하고 있는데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방법을 가지고 다시 이제 중량을 높이려고 지금 세팅을 하고 있고요. 몇 년 동안 거의 고수를 계속 하고 있지만 부위별로 운동을 그렇게 많이 안 하고 있어요. 가슴 운동 같은 것도 기본이 일단 벤치프레스인 거고, 등도 로우 한 종목, 풀다운 한 종목, 데드리프트 뭐 이 정도고, 하체도 지금 레그 프레스만 한 지 몇 년 됐죠. 그리고 어깨도 밀리터리 프레스, 지금 조금 부끄러운데 빈봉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2두는 preacher curl, 3두는 푸시다운 뭐 이런 식으로 그 부위별로 운동을 많이 안 하고 하나에서 두 개, 세 개, 한 세 개까지만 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지금 굉장히 단순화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운동 볼륨 같은 것도 저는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저는 운동 강도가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운동 강도를 할 때도 내가 힘들거나 지치게 되면은 그 근육을 쓰지 않고 그냥 하는 그 개수 채우기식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두 운동을 한다고 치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자세를 잘 잡다가 나중에 힘들어지면은 이게 팔을 접었다 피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팔 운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펴야 되는데 피는 게 힘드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게 예시를 이제 팔로 들어서 그렇지 뭐 가슴이나 등이나 어깨나 모든 게 좀 그런 식으로 운동을 저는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리 내가 아프고 힘들어도 정자세로, 그리고 내가 타겟하는 근육을 계속 수축하고 신전하는 거를 계속 생각하려다 보니까 진짜 힘들고 세트를 많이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세트 수가 그 부위별로 줄어들다 보니까 지금 뭐 운동을 많이 하지도 못하고 분할을 많이 하지 않고 그냥 하루에 여러 가지 운동을 다 하는 식이고요. 왜냐하면 중량이 낮기 때문에 그 중량을 일단 올리는 거를 하려면은 조금 더 빈도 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한 세트 할 때 무조건 실패 지점까지 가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많이 실수하는 부분인데 실패 지점에 내가 간 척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뭔가 속이고 치팅하려는 그런 건데 실패 지점에 가지도 않았으면서 간 것 마냥 힘들어하고 뭔가 포기하려고 하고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보였더라고요. 운동할 때 생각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이제 그만할까? 이제 힘든데? 뭐 이런 저런 생각을 하면서 뭐 운동 속도도 느려지고 운동 뭐 제대로 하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실패 지점에 도달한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내가 포기하는 그런 지점이 아니라 진짜 실패하는 지점까지 아무리 아프더라도 속도라든지 내가 움직이는 거는 그대로 뭐 더 세게 가는 식으로 해서 좀 더 강도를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실패를 해서 실패 지점이 된 건지 아니면 그냥 내가 힘들어서 포기하는 포기 지점인 건지 그거를 계속 구분하면서 꼭 실패 지점에 내가 도달하는 세트를 매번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운동은 진짜 한마디로 말하면은 진짜 강도 있게 해보려고 도전하는 것 같아요. 식단은 진짜 단순한 것 같아요. 제가 뭐 탄수화물 사이클링을 할 때도 있었고 뭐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보통은 밥 1kg나 1.2kg를 매일매일 먹고 닭가슴살은 체중의 1.5배 정도만 먹습니다. 닭가슴살은 너무 단백질 같은 걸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무리가 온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해서 몸에서 다 흡수되는 것도 아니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1.5배 정도만 먹고 밥, 닭가슴살, 아몬드, 간장. 제가 브이로그 때 엄청 많이 보여드렸죠. 간장, 닭가슴살, 아몬드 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거를 거의 6개월 동안 그것만 먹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휴식인데 아무래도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당연히 정시 퇴근하는 날도 있고 야근하는 날도 많은데 그간 6개월 동안은 좀 더 제가 일을 좀 더 잘하고 싶은 마음에 야근도 하고 일에 더 몰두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피로함도 있었고 휴식을 잘 챙기지 못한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제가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무조건 자려고 했고요. 11시에는 무조건 잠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걸 이제 무조건 지키면서 6개월을 보냈던 것 같고, 영양제 같은 것도 제가 잘 챙겨 먹는데 몇 년 전만 해도 굉장히 많은 영양제를 제가 챙겨 먹었었어요. 10개도 넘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챙겨 먹다가 조금 영양제를 줄여볼까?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섭취를 해서 그 정도도 충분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워낙에 세상에 건강에 도움되는 영양제가 많다 보니까 저것도 먹어야 되고 이것도 먹어야 되고 뭔가 고민이 많았는데 저에게 맞는 영양제를 골라서 먹으면 될 것 같더라고요. 저의 경우에는 직장을 다니면서 운동을 하고 있고 나름 조금 부끄럽지만 보디빌딩이라고 해서 탄수화물 굉장히 많이 먹고 단백질 많이 먹고 그리고 운동도 주에 5일 정도 하면서 굉장히 빡세게 좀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런 제 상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들만 골라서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오늘 처음에 소개드린 이 아미나 프리미엄이라는 영양제가 있는데요.
이 영양제가 지금 제 생활에 완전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있는 영양제라서 제가 이렇게 한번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미나 프리미엄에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나이아신과 셀레늄, 그리고 아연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나이아신이라는 성분은 비타민 B3라고도 불리는 성분인데, 나이아신은 이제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하고 사용되는 그런 성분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지방 같은 거 대사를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셀레늄 같은 거는 특히 운동을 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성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본적으로 유해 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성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항산화 같은 그런 작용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아연 같은 것도 운동을 하시거나 하시지 않으시거나 많이 섭취하시는 성분인데, 면역력 증진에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미나 프리미엄이라는 제품이 이 세 가지 성분을 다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소개를 받고 나서 계속 섭취를 하고 있는데, 물론 당연히 뭔가 효과가 체감이 될 정도로 나진 않았지만 제가 평소에 이 셀레늄이랑 아연이랑 나이아신을 잘 섭취하지 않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먹는 영양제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제가 새벽에 운동하고 직장 갔다가 퇴근해서 집에서 일하고 자고, 이게 굉장히 오래됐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피로가 계속 누적되고 또 세월이 지나가다 보니까 계속 건강은 챙겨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미나 프리미엄 제품으로 저한테 지금 저처럼 이제 바쁘게 직장도 다니면서 운동하시는, 또는 뭐 학생이시거나 여러 가지 업무를 하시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성분이 다 들어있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영상에 소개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계속 먹고 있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광고주님이랑은 얘기를 안 했는데 그냥 영상에 댓글을 하나씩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첨 통해서 세 분께 이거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댓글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꼭 이거 보내드릴게요. 세 분한테. 작년에 제가 내추럴 프로 이제 도전한다고 해서 운동하면서 아 진짜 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좀 더 뭔가 간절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니까 일상 속에서도 더 운동 더 잘하려고 하고 식단 잘하려고 하고 휴식도 잘 챙겨야지 하는데, 워낙에 이게 바쁘다 보니까 그냥 지금처럼 그냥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잘하고 있는 거니까 운동을 그냥 계속 지금처럼 꾸준히 하는 것에 의의를 둘까 이런 생각도 했긴 했어요. 근데 그랬다가도 진짜 내가 원하는 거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는 좀 더 간절하게 진짜 진심으로 보디빌딩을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올해 무조건 내추럴 프로 카드를 획득한다는 생각으로 그런 간절함으로 진짜 도전하려고요. 진짜 식단 철저하게 하고 휴식 무조건 잘 쉬고 그리고 운동 무조건 악바리로 무조건 중량 매달 매달 상승시킨다는 생각으로 한 달 동안, 저는 한 달이라는 기간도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줄 수 있겠다라는 지금 확신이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서 진짜 간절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이런 에너지를 한번 전파해드리고 같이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저도 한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같이 좀 열심히 좋은 몸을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의 내용이 되게 많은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다 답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새로운 영상, 좀 재밌을 것 같은 영상도 계속 기획해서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영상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운동 잘 했으니까 가서 식단 열심히 하고 또 하루를 또 열심히 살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같이 득근입니다. 감사합니다.